Hello everyone. Welcome to 제자학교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직독직해를 살펴보겠습니다. Even when I walk through the darkest valley. 자, even이라는 말 자체는 비록 뭐뭐라도, 심지어 뭐뭐조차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When I walk, when 플러스 주어 동사하면 주어가 동사할 때 이런 뜻이죠. 그래서 비록 내가 걸어갈 때, 근데 through the darkest valley, through 플러스 명사하면 어떤 것을 뚫고서, 통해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The darkest valley. Dark 하게 되면 어두운인데 이에스티가 붙으면, 형용사에 이에스티가 붙으면 최상급, 가장 형용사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dark 하게 되면 어두운, 캄캄한, 짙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가장 캄캄한, 가장 어두운 계곡을 뚫고서 내가 걸어갈 때 I will not be afraid. Will not be 플러스 형용사, will not be 플러스 형용사면 형용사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afraid 하게 되면 무슨 뜻일까요? 네, afraid 하면 두려운, 무서운, 걱정하는, 근심하는. 그래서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걱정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근심하지 않을 것이다. 근데 for, 왜냐하면 you are close. 여기는 close, 형용사로 예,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동사일 땐 close 하면 닫다, 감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You are close. Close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까운, 접근, 접근한, 근접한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가까이. 그래서 왜냐하면 당신이 가깝기 때문이다. 근데 beside me. Beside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옆에라는 뜻이죠. 그래서 명사 옆에, 명사 곁에 이런 거죠. 내 옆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Your rod and your staff. 자, rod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기다라, 기다랗고 둥근 막대기, 막대기를 rod라고 하고요. Staff 하게 되면 예, 지팡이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your rod and your staff, 당신의 막대기와 당신의 지팡이가 Protect and comfort me. 자, protect 할 때 pro 하게 되면 앞이라는 거고 tect 하게 되면 붙는다. 앞에 붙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야구 게임을 할 때 보면 포수가 protector라고 하는 것을 입고 있습니다. 뭐죠? 그렇습니다. 야구공이 와서 부닥칠 때 그 protect가 야구 선수 포수의 몸 바깥에 붙어 있죠. 앞에. 그래서 야구공으로부터 예, 신체를 보호하는 거. 그게 protector예요. 마찬가지입니다. Pro 하면 앞에서 tect, 덮다, 또 닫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앞에 더, 앞에 덮어져 있는 것, 앞에 다 있는 것, protect, 보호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comfort 하면 come together고 fort 하게 되면 강한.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안 좋은 일을 당하면 우리 마음이 약해집니다. 연약해지죠. 그때 옆에 와서 예, 위로하고 달래주면 우리의 마음이 강해지는 겁니다. Comfort 하게 되면 위로하다, 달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protect and comfort me, 나를 보호하시고 위로하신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비록 내가 걸어갈 때 네 단어. 가장 어두운 계곡을 뚫고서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왜냐하면 당신은 가깝기 때문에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내 옆에 두 단어. 당신의 막대기와 당신의 지팡이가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ive, 나를 보호하시고 위로하신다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